저축은 어찌저찌 잘한 것 같은데 내 집 마련도 잘할 수 있을까요? 괜찮아 보이는 동네를 마지막으로 서울 아파트는 더 이상 보지 않을 거예요. 언덕 아파트가 꽤 충격이었어서 이번에는 괜찮길 바라보며 둘러봅니다. 아파트를 보는 건 처음이지만 나름대로 들은 건 있어서 오백 세대 이상, 이십 평대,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기준으로 돌아보고 있어요. 세대수를 포기하거나 평수를 포기하면 더 좋은 지역을 고를 수도 있겠지만 사람들이 이 조건을 말하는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하기에 손품 팔며 임장을 다녀봤네요. 일단 지형은 합격이에요. 언덕이 거의 없습니다. 최소 오백 세대 이상의 단지가 많아서 평온하고 좋아 보였어요. 바꿀 수 없는 지역 위치나 지형, 주차 공간 여유 등을 보았고 평수별로 고를 수 있는 방향이 있기 때문에 몇 시에 햇빛이 어느 라인까지 들어오는지 미리 체크했어요.
생각보다 되게 깨끗하네요. 생각보다 좋은데요? 제가 관심 있는 아파트 세 단지를 돌고 왔고 한 곳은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갖고 패스하고 마음에 드는데 다시 한 번씩 더 보고 있습니다.
두 번째 지역은 꽤 마음에 들어서 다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보기로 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